안녕하세요. 좋은내집 최집사입니다. 저희 좋은내집에서는 서울 경기권 신축 분양 빌라 및 타운하우스, 전원주택 등 신축된 분양 물건만 취급하는 컨설팅 업체입니다. 유튜브에 동영상으로 올려드리는 매물은 모두 제가 직접 사전 답사 및 촬영한 영상입니다. 다소 미흡한 점이 있더라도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거나 직접 실물을 보고 싶으실 때는 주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매물 100% 무료 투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허위, 미끼 매물 및 거짓 금액은 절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파주시 동패동에 위치한 옵션 풍부한 신축 분양 빌라입니다. 2021년 5월 말 준공 예정이고 4개동 32세대 4층 건물, 전세대 분양면적 38평형의 단일 구조이며 1층 세대만 테라스가 시공되었습니다. 지상 자주식 주차 100% 완비, 고급 내외장재 사용, 내진 설계, 층간소음 방지공법, 도시가스, 엘리베이터는 기본이고 외부 현관 비디오폰과 방범용 CCTV 채널로 생활 방범도 우수합니다. 주변에 여러가지 호재가 있어 투자처로도 각광받고 있는 현장입니다. 경의중앙선 야당역, 운정역이 자차 5분, 운정호수공원, 한울공원, 세암공원, 이마트와 홈플러스 등 운정신도시 권역 인프라 사용은 물론 초중고등학교가 인근이라 우수한 교육 여건 또한 잘 갖추었습니다. 기본 옵션 풍부한 신축빌라의 내부 구조와 실내 모습은 계속해서 영상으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이 부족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영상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내집 최집사였습니다.